한번 드셔보세요.
그래, 먹어보자. 맛있게 생겼다.
<laughs> 할머니, 이거 반으로 갈라주세요. <laughs>
치즈.
네, 치즈 넣고 한 건데 치즈를 좀 더 많이 넣을 걸 그랬다. 처음 먹어보네, 이렇게 해가지고.
참 맛있다.
음. 하나를 팔더라도 제대로 팔자. 제대로농수산 이정환입니다. 간식으로도 훌륭하고 건강에도 훌륭한 해남에서 키운 보우짱 미니 밤호박을 판매합니다. 이 보우짱이라는 품종이 워낙에 잘 크고 또 맛이 좋다 보니까 요즘에는 호박을 보우짱으로 많이 심고 또 많이 수확합니다. 이게 생긴 건 단호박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맛도 다르고 손에 쥘 수 있을 정도로 작은 품종이고요. 미니밤호박 같은 경우에는 후숙을 시켜서 먹어야 맛있는 채소입니다. 이제 막 수확했을 경우에는 당도도 낮고 좀 팍팍한 맛이 날 수 있어요. 그런데 일주일 이상 보관하시면서 후숙을 하게 되면 좀 부드러우면서도 달콤한 맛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미니밤호박 보관 방법은 햇빛이 들지 않고 서늘한 그늘에 펼쳐서 보관하시면 되고요. 씻어서 찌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, 씨앗만 가운데 제거를 하면은 껍질째 통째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옛날에는 미니밤호박을 그냥 쪄서 많이 먹었는데 요즘에는 그 샐러드라던가 에그슬럿 아니면 호박죽 이런 다양한 요리로도 많이 해 먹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애가 바닥에서 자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위로 자라잖아요. 이런 재배 방식을 이제 공중 재배 방식이라고 하고요. 이렇게 재배하면 눌린 자국이나 상처 없이 햇빛을 골고루 받으면서 표면이 깨끗하고 더 품질 좋은 밤호박으로 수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에 좋아요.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좋고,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변비가 있으신 분들, 그러니까 덩, 덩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 미니밤호박을 많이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 무게수에 맞춰서 보내드리고요. 여기 해남에서 산지직송으로 보내드리는 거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미니밤호박 한번 제대로 드셔보시면 좋겠고요. 주문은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이 가능하고요. 인터넷이 좀 어렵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주문 당일날 수확해서 보내드리지만 호박 꼭지의 수분 때문에 배송 중에 습기가 생겨가지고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. 바로 드실 것들은 꼭지에 하얗게 곰팡이가 핀 부분은 물로 간단히 씻어낸 후에 꼭지 부분만 도려내서 드시면 되고, 보관하실 거면 물로 세척하지 마시고 수건으로 꼭지 부분을 한번 걷어내 주신 다음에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저도 밤호박을 그냥 쪄서만 먹어봤지 그 에그슬럿을 만들어 본 적은 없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에그슬럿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
그냥 쪄서 하나 먹고 에그슬럿을 하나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베이킹소다로 세척 한번 해주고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려줬습니다. 큰 것들은 좀 오 분 정도 돌려줘야 이렇게 칼로 잘려요. 안에 씨 제거하고 중불로 십 분 쪄줬습니다. 김이 모락모락한 게 잘 쪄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에그슬럿 차례. 전자레인지 사 분 삼십 초 돌려줬고요. 꼭지 부분 제거해주고 안에 씨 파내고 계란 하나 넣었습니다. 후추 조금, 소금 조금, 베이컨 조금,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조금 넣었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오 분 다시 돌려줬고요. 멋내기용으로 파슬리 살짝 뿌려서 마무리했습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
그래, 이거 보자. 맛있게 생겼다.
<laughs> 이걸로 이렇게. 오, 손으로.
반마이로 퐁퐁 맛있다.
예.
음,
어때요?
맛있다. 고구마.
응, 응.
고구마 마요.
딱 그 맛.
음.
아, 딱 좋네.
음, 잘 쪘구만.
음.
찌기도.
할머니 이거 반으로 갈라주세요. <laughs>
음. 치즈?
예, 치즈 넣고 한 건데 치즈를 좀 더 많이 넣을 걸 그랬다.
맛있게 보인다.
뜨겁나?
뜨겁다.
<laughs>
더 맛있네.
어떤 게?
이것이 이제 치즈가 들어가 놓게.
어, 치즈 들어간 게 더 맛있어요?
음.
보통 이제 좀 나이대가 있으시면 그냥 찐 게 오리지널이 더 맛있. 처음 먹어보네, 이렇게 해가지고.
참 맛있다.
음.
그래.
와, 엄청 맛있네.
어?
엄청 맛있네.
어.
이렇게 많이 해먹는데 요새.
음. 이게 훨씬 고소하게 치즈를 넣어서.
음. 생각보다 많이 맛있네.
음.
<laughs> 오늘 이렇게 미니밤호박 소개해드리면서 에그슬럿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습니다. 또 껍질채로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, 어, 구독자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대로농산 이정환이었고요. 앞으로 산지 농산들 제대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제대로!
맛있지?
음, 그냥 찐 것보다 맛있네.
그래. 그리고 뭐 끼니로 한 끼씩 먹어도 되잖아. 영양가도 있고.
음.